지금. 이 팔 안 쓰고 몸은 다른 데가 있고.
여기도 또 음. 안 되네.
이게 어떻게 올바른 자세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아.
어? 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치? 자, 팔. 자, 요, 여기. 자, 이 팔이 먼저고, 이 팔의 몸이, 여기가, 몸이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뒤에서 툭 받쳐준 거죠. 여기서 툭. 자, 여기서 이렇게 하던가.
내 알지.
만약에 일로 안 가면요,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이것도 아니라고. 팔 뒤를, 몸은 내 팔의 뒤를 여기를 잡아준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몸이 오는 거예요. 여기로. 요 손 있는 자리로 몸이 와서 합체 툭. 합체 툭. 여기서 툭. 여기로 몸의 무게를 몰고 내리는 거라고. 내리는 거라고.
선생님, 그 누르는 힘이 다리에서 올라오는 건가요? 어디서 다리에서 올라오는 건가요?
다리에서. 네. 다리에서.
머리 아프.
응?
머리 오늘 날아간단 말이야.
느낌. 느낌. 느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어?
아, 시간 선생님 빨리 해봐. 신났다. 삼촌 쌤, 그냥 올려줘요.
그러니까 안 될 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거 이거 이거.
안 될 때 다시 되집어 보라고. 되집어 보는 걸 할지 모른다고. 영, 앉아서요, 영상을 다시 보세요. 뭐 영상 왜 찍어?
다 짧아서
안 되는데 영상 왜 찍어놨어?
아니 우리 영상 계속 봐요.
짧아가지고.
보고 나가지고
영상에서 내가 무엇을 얘기했는지를 다시 생각해보고 다시 해봐야지, 그러면.
아, 그 영상 뭐 꿈에도 나타날 정도로 보는데. <laughs>
근데 왜 안 돼요?
아, 그러니까요.
꿈을 안 꿔서 그러지.
중심을 갑자기 나가지고 중심.
일부러
중심 잡아, 중심. 몸을, 몸이 무너지면 안 된다고. 몸이.
다리 먼저 만졌고.
지금 왜 억지스럽게 거기서 하냐고 하냐고.
화장실 갔다 올게.
지금 몸, 몸을, 뒤, 몸을 치는 걸 해보라고.
팔이 또 빠졌잖아. 내가 그래서 가슴으로 팔을 자꾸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이러세요?
네, 이거 형수 씨가 찍었어요.
집어넣지 말라고.
응?
형수 씨가 이거 찍었어. 우리 이거 연습합시다.
아, 여기서도 보면 또 틀리니까.
아니 여러 방향으로 괜찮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자, 다시.
그러면.
여기에요. 몸 먼저 갈라 하지 말고 몸은 놔둬요. 여기에요. 팔이.